터벅터벅. 지금은 일요일 아침 일곱 시. 원래 여섯 시에 나오려고 그랬는데 아침 일곱 시 아내가 춘천 마라톤 대비 장거리를 꼭 하시겠다고 아주 지금 열정이 넘치고 있습니다.
거짓말해, 유튜브에.
어, 왜 열정 넘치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무튼 춘마, 춘천 마라톤 걱정을 많이 하고 있어서 장거리를 꼭 한다고 아침에 못 일어날 줄 알았는데 일어나서 대단해, 대단해. 의암호 한 바퀴 춘천 마라톤 코스 지금 뛰려고 나왔습니다. 저는 아내의 서포터를 하기 위해서 아침부터 일찍 나왔습니다. 급수, 급수를 책임져 주기로. 원래 같이 뛰려고 했는데 어제 대회를 나갔다 왔더니 오늘 하루는 쉬어주는 게 좋은, 맞는 것 같아요. 다리 상태가.
추워.
아, 이제 낮에 춥다니. 미쳤다.
낮에는 엄청 덥거든?
아니, 아침에.
아침엔 내 뒤에 묻혀지면 나 갈게.
아니, 뭐, 몸 다 풀었다고?
어.
아, 다른 것도 해야지. <laughs> 어딜 가, 가기는. <laughs> 그 정도면 집에 가야 돼. 확실하게 풀어. 땡기게.
땡겨.
쭉쭉 더 내려가야지.
아, 잔소리!
발 꼬아서도 해야 돼.
아, 잔소리! 나 알아서 할 거거든?
다쳐. 확실하게 풀고 해야지. 그렇지. 길게 하고 어깨도 풀어줘야 되고. 이렇게 쫙쫙 눌러줘야지. 누가 귀엽게 엉덩이를 꽁꽁 이렇게 엉덩이 이렇게 눌러주니? 다리를 눌러줘야지.
나 눈으로 말한 거 봤지?
어.
써.
응. 시계 켰어.
어.
이따 그럼 저기 그 화장실 앞 급수대에서 봐.
어.
무리하지 말고, 아프면 멈추고, 힘들면 전화하고.
응. 어. 어.
시계 켜. 야, 화이팅! 아내가 출발했습니다. 어, 졸려. 저는 그러면 첫 번째 급수 지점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시작하고 칠 킬로미터 지점인데 아내를 이제 기다려 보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구운 계란을 하나 까 먹으면서 아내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빨리 와? 사십삼 분 해야 되는데 삼십팔 분에 오는데? 오버페이스 하는 거 아닌가? 야, 왜 이렇게 빨리 와?
난 빨리 왔는데?
어, 그래? 기회를, 물 마셔, 물. 아, 사십 한 삼 분쯤 올 줄 알았는데?
아니.
물, 포카리 이따 더우니까 차에 넣어놔.
아, 근데. 간출 찍고 집에 나 간다.
어, 이따 오 킬로미터 갔다 봐. 남은 건 내가 먹어야 되겠네. 별로 먹지도 않았네. 두 번째 급수 지점에 왔습니다. 아까 거기서 한 오, 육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이에요. 지금 아내는 육일공 페이스로 달리고 있습니다. 날씨가 엄청 좋은데, 와, 벌써 해가 떠가지고 일곱 시 오십 분인데 덥겠다. 아무튼 의지가 대단한 여자입니다. 안 뛸 법도 한데 아침에 꾸역꾸역 일어나서 뛰는 거 보면 대단한, 대단한 것 같아요. 아, 앉아서 쉬어야지. 좋네. 안 뛰고 쉬니까. 와, 씨, 미쳤다. 벌써 와, 벌써 와. <laughs> 대박이다.
어, 너무 덥다. 큰일 났다.
그러니까 와. 근데 무리하지 마. 아이고. 가. 그녀가 또 떠났다. 잘 뛰네 오늘.
마음이 얼마나 급한지 몰라요. 물 한 잔 급히 벌컥벌컥 마시다 옷 젖기 일쑤고요. 엘리베이터가 안 오면 너무 초조해서 발이 동동 구릅니다. 근데 이렇게 급한 마음은 회사 가서도 똑같아요. 안 그래도 한국인들 빨리빨리.
몇 킬로야? 십삼? 십삼. 아, 더울까봐. 안 먹어? <laughs> 알았어. 십삼 킬로미터. 오케이. 지금 세 번째 급수 스팟인데 여기 오면 십오 킬로미터 조금 넘거나 십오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곧 올 것 같은데 온다. 역시 딱 맞췄어. 물 먹어.
아! 이게 못해줄 뻔했었어.
어, 그래?
어.
물. 물 먹을래? 음료수 먹을래?
물.
물.
아, 이제 다리 아프다.
이제 급수는 의암호 다리 아래.
의암호?
어, 아니, 저기 소양 신매대교. 에너지젤. 따봉. 어, 이따 다리 밑으로 와. 너무 무리하지 말고. 자, 좀 빠르게 신매대교로 넘어가겠습니다. 출발! 졸려. 와, 벌써 와. <laughs> 빠르다. 운전 십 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뛰어오고 있습니다. 물 먹어. 게토레이드 먹고. 일로 와. 더 갔다 올 거야? 어.
와, 아, 진짜 멋있는 여자랑 결혼했네. 와, 대박이다. 짱 멋있어. 좀 멋있는 여자랑 결혼한 것 같아요. 와, 진짜 멋있다. 혼자 저길 막 뛰어가는데 약간 유학 보내는 부모의 마음이랄까? 아, 대단한 여자야. 진짜 멋있어요. 급수 시원하게 먹을 수 있게 물이랑 게토레이를 좀 준비해 놓겠습니다. 물 마셔. 물 먹을래? 게토레이 먹을래?
아, 힘들어.
일단 물 먹어. 이제 저기까지 가면 칠 킬로미터 남았는데?
칠 킬로미터는 뛰겠지? 설마?
마지막 급수는 거기야. 그 혜준이 형 스키 타는데 거기 앞에. 멋진 여자.
아, 오빠 나 진짜 힘들다 이제. 어, 숨 하나도 안 튀는데 난 체력이 진짜 약한가 봐. 체력이 안 좋아. 그냥 이대로 차 타면 안 되겠지?
칠 킬로미터 더 뛰어. 다 왔는데 뭐. 지금 타면은 똥 싸고 똥 안 닦은 느낌이라서 더 찝찝할 수도 있어. 그냥 물 먹고 그만 쉬어. 너무 많이 쉬면 몸 또 굳어.
더 쉬고 싶다.
안 돼. 몸 굳어. 더 힘들어.
여기서 칠 킬로미터 남은 거 맞지?
어, 길어야 팔 킬로미터야. 멋있는 여자야, 멋있는 여자. 그럼 마지막 급수 지점으로 가보겠습니다. 또 남은 거 내가 먹어야 되겠다. 이제 여기 저기 앞으로 이 킬로미터만 가면은 피니시인데 저는 마지막 급수 포인트에 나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 자리는 저길로 잡았어요. 여기? 근데 위험하니까 일로 옮겨야 되겠어. 아내가 생각보다 안 오네. 퍼졌나봐. 슬슬 올 때가 된 것 같은데 날이 더워서 좀 퍼졌나봐요. 온다. 저기 서희 선수가 오고 있습니다. 좀 덥지?
아, 오빠 나 진짜 힘들어 이제.
갔다 와.
깨.
멋있다. 갔다 와. 저까지 가면은 이십팔 킬로미터인데 삼십 킬로미터 채운다고 갔다 다시 온대요. 여기서 기다려야지.
스트레칭.
오늘 아내는 이십팔 킬로미터를 쪘습니다. 와우! 마무리 힘들었나요?
힘들지. 너무 더워졌어. 아홉 시부터 너무 더워.
와, 멋있었어. 최고야.
여섯 시부터 뛰어야 되나 봐.
어. 아이싱은 이렇게 하는 거다. 그치? 오늘 훈련 종료.